어, 물론 어디서 찍어도 예쁘긴 한데.
과감해서 너무 예쁜, 무슨 맛인지 알 수 없는 찐빵 같은 느낌. 어, 나도 또 더 하고 싶다.
그분의 신체 장점이 바스트 쪽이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몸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정액을 뽑아내는. 어, 어떡해?
MAXIMNews 시작합니다. 구독자기들 오랜만이에요. 저는 EDayeon이에요. 첫 경험은 언제나 설레고 흥분되는 것 같아요. MAXIMNews 처음인 제 기분이 딱 그런데요. 우리 구독자기들, 오늘 제가 MAXIMNews 처음인 만큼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MAXIMNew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뜨거운 날씨처럼 점점 더 화끈해지는 이공이사 미메콘. 현재 유튜브 채널 미스맥심 콘테스트에서 비키니 화보 촬영 에피소드가 방영 중인데요. 현재 총 여섯 개의 비키니 에피소드 중 십칠 화, 십팔 화, 십구 화 이렇게 절반이 공개되었습니다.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현재 조회수도 이렇게 고공행진 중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공이사 미메콘 비키니 라운드, 현재 수요일 밤에는 무삭제판이 라이키와 멤버미의 맥심 멤버십 채널에서, 목요일 밤에는 일반판이 유튜브 채널 미스맥심 콘테스트에서 공개 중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맥심 비컷에서 맥심 종이 잡지에도 유튜브에도 공개 못할 사진들이 공개 중인데요. 이공이사 미메콘 비키니 미공개 컷을 비롯해 미스맥심들의 미공개 화보 등 각종 화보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맥심 매거진 한국판 이천이 년에 창간해 이십이 년째를 맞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간 정말 많은 남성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웃으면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많은 곳에서 저희 맥심을 사칭하는데요. 정말 정말 많은 곳에서 사칭을 하는데요. 이번에 또 하나 찾았습니다. 자, 이곳은 저희 맥심 매거진 한국판과 아무 관련이 없는 곳입니다. 혹시 이런 행사에 초청을 받으셨거나 투자 요청을 받으셨거나 참가를 권유받으셨다면 우리 맥심 코리아와는 아예 관계가 없는 곳이라는 걸 유념해주세요. 다음은 주말의 날씨입니다.
주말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며 더위의 기세도 주춤하겠습니다. 토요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내일 늦은 오후에 서서히 그치겠고 일요일은 다소 흐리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 오전 전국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서울 십팔 도, 광주 십팔 도, 대구 십팔 도, 부산 이십 도, 제주도 십구 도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서울 이십오 도, 광주 이십사 도, 대구 이십오 도, 부산 이십사 도, 제주도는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일요일 오전 서울 십팔 도, 광주 십구 도, 대구 십구 도, 부산 이십 도, 제주도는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서울 이십구 도, 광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팔 도, 부산 이십사 도, 제주도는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는 다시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믹스맥심 EDayeon이었습니다. 저의 맥심뉴스 첫 데뷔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우리 구독자기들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다음 맥심뉴스에서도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댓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실수를 했다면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그럼 지금까지 감사합니다.